자, HLB 관련주 좀 몇 개 챙겨볼게요. HLB 그 그룹주들이 제가 이제 저번에 한번 얘기 드렸지만, 물론 제가 미래에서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 말이 꼭 맞다 틀리다 장담을 못해요. 항상 모든 주식은 본인 스스로 공부하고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었을 때 투자라는 게 이루어진다고 그랬죠. 자, 오늘이 말일이에요. 그죠? 저는 다른 날보다 항상 알려드렸지만 월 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당연히 한 주에서는 금요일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월 말은 그 다음에 이 주식들이 어떠한 행보를 보여줄까를 미리 알게 되는 약간은 그 선행성을 갖고 있는 게 월말의 종가고 캔들이기 때문에 월말의 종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HLB는 제 생각이에요. 5월달을 기준으로 조금 더 강해질 확률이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5개월선 돌파했을 때 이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죠. 사실은 이때가 31,000원이었는데 사실 31,000원에 사셨어야 좋은 거예요. 그럼 지금 20% 수익권인 거고, 앞으로도 HLB는 그냥 추세가 너무 이뻐가지고 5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이게 하루하루 일일비할 게 없는 게 1월달보다는 저점이 높고 1월달보다는 2월달이 저점이 높고 2월달보다는 3월달이 저점이 높죠. 4월달보다 5월달 저점이 높아요. 즉 우상향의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고점도 높아지고 있죠. 더군다나 오늘이 월 말인데 물론 북한이 미사일을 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생기긴 했지만 우리나라 지수가 크게 밀리지만 않는다면, 또 밀린다 하더라도 그냥 20개월선 위에서만 끝나주면 다음 달부터 조금 더 강해지게 되고 5개월선이 20개월선과 60개월선을 뚫어주는 장기 골든크로스가 나오게 돼요. 자, 주봉에서 보게 돼도 수급선인 60선이 정확하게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강한 거예요. 자, 일봉에서 보게 되면 역시나 박스권 상단에 있는데 너무 기가 막힌 건 어제의 십자도지가 생각보다 의미가 큽니다. 즉 박스권 상단을 뚫어주는 이쁜 십자도지가 생긴 거예요. 항상 박스권을 뚫어주게 되면 그냥 날아가는 애들도 있고 박스권을 깨고 다시 들어온 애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개인들의 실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물량을 많이 뺏기게 돼요. 이거는 너무 단기적인 시각을 갖고 있다고 그랬죠. 물론 주식이라는 게 내가 사자마자 막 날아가고 내가 사자마자 내일 뭐 상한가 가고 그러면 더 좋겠지만 그럼 수익을 너무 빠르게 내는 거죠. 그럼 좋겠지만 그냥 긴 안목을 갖고 내가 이 회사를 믿고 이 회사가 앞으로 리보세라닙이란 좋은 그 의약품을 만들다 보니 알아서 난 너한테 투자해 줄게. 이런 투자 관점으로 보는 거죠. 그랬을 때 4만원 밑에 가격은 비싸지 않은 거고 어제 십자도지 한 방으로 인해서 오늘 생각보다 이 박스권 상단에서 끝났기 때문에 좋아질 수 있어요. 물론 떨어지다 하더라도 결국 박스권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지 않는 게 좋다. 이제 241선 위에 있죠. HLB 제약이 왜 강해졌냐면 제가 알려드렸죠. 이 친구가 박스권에 있었는데 이렇게 이쁘게 십자도지가 생긴 이 한 방으로 인해서 계속 올라가죠. 자, 그런데 241선만 깨지 않으면 되거든요. 241선 위에 있는 순간 뛰고 이날도 안 깨고 또 뛰고 월봉에서 보게 돼도 역시나 20개월선 위에 있기 때문에 또 뛰는 거죠. 즉 흐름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모든 주식은 추세에 순응해요.
한번 우상향을 타기 시작하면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한번 우하향을 타기 시작하면 꾸준히 우하향합니다. 이거를 이제 이 서점 같은 데 가서 책을 보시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많은 전문가분들이. 물론 제가 그렇게 잘하는 사람 아니라 굉장히 주식을 잘하시는 분들이 책을 많이 내죠. 저도 책 낼 정도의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잘 안 그런 거 못 하는데, 책을 잘 읽어보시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모든 주식은 추세에 순응한다는 얘기가 나와요. 이 뭔 얘기냐면 한번 우하향의 기조를 타기 시작하면 계속 우하향을 하게 되고, 한번 우상향 기조를 타기 시작하면 계속 우상향을 해요. 그러니까 추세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HLB제약은 박스권도 뚫었지만 수급추선 위에 있고 일봉에서도 241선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 강해지고 있죠. 이제 만원대에서 사기는 너무 힘들죠. 이 주식이. 올 일이 없죠. 이 주식이 여기를. 무슨 얘기냐면 HLB가 드디어 박스권 상단에 있고 241선 위에서 놀기 시작하면 앞으로 241선만 깨지 않으면 장기적인 추세가 우상향의 기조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에 순응한다는 거예요. 쭉 올라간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언제 조심하라고 그랬냐면 바로 이때죠. 20개선 깼을 때. 제가 이때도 20개선을 깨게 되면 위험합니다 알려줘요. 그러면 이때는 뭘 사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20개선을 깨게 되면 바닥을 찍거든요. 그래서 쭉 떨어져가지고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살려면 여기서 사야죠. 그죠? 여기. 이 추세 전환과 턴이 되는 이때는 관망. 제가 이때 영상을 찾아보시면 알지만 제가 이때 관망하라고 그랬거든요. 전 여기서도 계속 좋다고 하질 않아요. 주식이라는 게 어떻게 계속 좋겠어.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 좋을 때는 잠깐 피해 있다가 좀 더 떨어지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에 당연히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됐죠. 이래 놓고서 다시 여기를 갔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은 여기 사신 분들은 지금 좋은 수익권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뇌동매매하지 않죠. 이런 데서 미리미리 모니터링 하고 있다. 주식은 이런 데 사는 거고, 나중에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할 때 7만원, 8만원, 9만원 가 있을 때 10만원 갈 때 나는 3만원에 샀으니 맘 편하게 차익 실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사야 될 때하고 팔아야 될 때를 거꾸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왜 주식을 팔아야 될 때 주식을 사게 되냐면 가장 높은 자리에서 모든 좋은 뉴스가 다 나와요. 주식이 밑에서 10배, 20배가 갔는데 거기서 모든 좋은 뉴스가 다 나와. 앞으로 이 애가 어떻게 될 거고 막 2차 전지가 어떻게 될 거고. 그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 2만 원 하던 주식이 벌써 40만 원을 갔어. 근데도 계속 좋대. 물론 더 좋을 수는 있어요. 그죠? 이 얘기는 거꾸로 하면 뭔 얘기냐면 물론 그 주식이 80만 원도 가고 100만 원도 갈 수 있지만 이 밑에 이 하단에 있을 땐 뭐 했냐는 거죠. 이 하단에 있을 때 바로 그러한 눈을 갖고 앞으로 2차 전지 시장이 커질 거고 리보세라닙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럼 나는 얘를 믿고 투자해줘야지. 투자할 때 나는 절대 비싸게 사지 않고 8, 9만 원에 이때 사지 않고 난 사더라도 그냥 2만 원대 후반이나 3만 원대 초반에 살래. 그래야지만이 내가 수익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살 때는 굉장히 싸게 사야 돼요. 즉 자산이 쌀 때 사는 거죠.
어쨌거나 오늘이 5월 말이기 때문에 HL 행보가 잘 끝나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L생, HLB가 좋아지게 되면 L생, L제, L태, HLB글로벌, HLB 바이오스템 같이 좋아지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야 돼요. 즉 지주사인 HLB가 좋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L생도 결국은 박스권을 탈출해주게 되죠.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져 있습니다. L제도 마찬가지인 거고, L태도 이제 시작이죠. 그죠? 안구 건조증에 대한 좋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뭐 이런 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낮은 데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지 말고 엘테도 꾸준히 잘 모아가시는 게 좋고, HLB 글로벌도 말할 것도 없고 이제 시작인 거죠. 외바닥이 아니죠. 지금 옆으로 가고 있어요. 주식 옆으로 간다는 거는 기간 조정이라고 하죠. 누군가가 잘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친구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만 알려드렸듯이 이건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셀트리온이 이제 20개선 뚫어주고 나가고 있는데 나중에 30만원 넘었을 때 막 25만원 달려나가고 30만원 넘어가가지고 엄청나게 좋은 뉴스가 떴을 때 여기서 살려고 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별로 안 좋다고 하고 모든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하는 바로 이 자리, 그죠? 15, 6만 원일 때 셀트리온을 샀다가 나중에 30만 원 넘어갈 때 파시면 돼요. 이거는 셀트리온이 좋아지면 당연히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같이 좋아지는 거고, 당연히 셀트리온 제약도 좋아집니다. HLB도 HLB가 좋아졌을 때 HLB 제약이 제일 빠르듯이 당연히 셀트리온이 좋아지게 되면 셀트리온 제약이 지금 제일 빨라요. 그러니까 이 셋 중에서 좋은 거 하나 골라가지고 그냥 꾸준히 농사 매매, 너무 단기적인 시각을 갖지 말고 <clears throat> 약간 긴 안목을 갖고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제약바이오 특징도 제가 좀 안 살펴본 지 오래됐는데 어제 엔시트론이 급등했죠. 엔시트론은 HLB 그룹하고 좀 굉장히 친해요. 대량 거래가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모든 대량 거래, 그러니까 앞에 있는 모든 물량을 다 잡아먹었죠. 그래서 앞으로도 5일선만 깨지 않거나 땡땡이 옆으로 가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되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최저점 65,200원을 찍고서 바로 거래량이 터지고 또 터졌죠. 누군가가 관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신규 상장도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죠. 너무 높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는 외바닥이 아니라 옆으로 바닥바닥 그리다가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65,000원대만 깨자면 지금부터는 우상향의 기조를 유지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런 얘기가 있네요. 그죠? 코로나19 백신 연구소 품목허가를 받더라고요. 좀 늦었죠, 지금. 이제 코로나가 다 해제가 됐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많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잘 보고 계시고. 특히 자동차 주식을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전기차 얘기한 지가 6개월 전부터인데, <clears throat> 전기차 관련주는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뭐 현대차, 기아도 좋긴 한데 결국은 자동차 부품주까지 싹 사고 있죠. 전기차 관련주들은 4월달에 급등을 했고 5월달, 이번 달은 그냥 한 달 잠깐 쉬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6, 7월달엔 더 좋아질 거고, 특히나 조지아 공장 관련해서 지금 조지아 공장이 생산이나 이런 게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앞당겨졌거든요. 그런 관련된 친구들을 굉장히 잘 보시는 게 중요하죠.
날씨가 굉장히 맑고 화창해서 저 같은 채널은 이제 우리 같은 채널은 스윙 채널이라고 하죠. 저는 원래 스윙 투자가예요. 단기 단타 투자가가 아니에요. 막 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막 쫓아가는 거 막 지금 클릭해가지고 사고 scalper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 채널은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직장인 분들한테 굉장히 최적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스윙 채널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사놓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결국 우리에게 좋은 수익을 주게 돼요. 힘스가 상한가를 갔든 야스가 예전에 상한가를 갔든 디스플레이 관련주가 시간에 다 떴던 간에 다 제가 예전에 한 달 전, 두 달 전부터 다 얘기해드렸던 종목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 달이 시간이 아니에요. 그냥 한 달은 저한테는 그냥 뭐 지나가는 자리? 그러니까 흘러가는 시간인 거야. 가만히만 있으면 다 뛰니까. 근데 과연 한두 달 만에 30, 40%의 수익을 내기가 쉽냐? 힘들어요. 이거는 스윙 투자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스윙 투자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굉장히 좋고, 우리 멤버님들은 특히 VIP 멤버님들 이상분들은 반드시 잘 보시는 게 좋아요. 멤버십 들어가시면 여기 노란 썸네일 저도 보거든요. 저도 자기 전에 보고 자요. 제가 찍은 영상인데 저도 봐요. <laughs> 왜냐면 까먹을까봐. 여기 보면 지금 막 그 힘스가 상한가를 가고 막 3S 날아다니죠. 이거 다 제가 여기서 알려드린 종목이에요. 물론 알려드린 지 한참 됐어요. 뭐 한 달도 됐고 두 달도 됐는데 결국 믿고 참고 기다리면 다 뛴다. 이해하시면 되고, 8시 30분에 이렇게 장초반 잠깐만 썸네일이 뜨게 되면 저랑 만나가지고 많은 다양한 얘기들, 이런 얘기들을 좀 할 거예요. 오늘 미국, 북한이 미사일을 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좀 이슈도 있죠. 이런 것도 좀 같이 좀 볼 수 있도록 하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니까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말고 너무 이렇게 호가창만 보지 마세요. 나가 산책도 좀 하시고 또 친구들 만나서 커피도 한잔 먹고, 이 투자라는 건 마음을 여유스럽게 가져가야 돼요. 막 지금 사가지고 막 어떻게 해야 되고 막 대출 받고 신용미수 쓰고 막 이렇게 하고 하지 말고, 신용미수를 쓰는 게 그렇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레버리지 투자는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해야지 감당이 안 돼가지고 막 나중에 크게 다치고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자, 오늘 좋은 하루 좋은 투자 하시고요. 8시 30분에 멤버님들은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일반 실방이 없어요. 목요일은 일반 실방이 휴방이에요. 자, 오늘 좋은 하루 좋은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속리산개미TV를 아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